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 연말 특집으로 해서 제이 탄 준비해봤는데요. 어, 어떤 거를 이제, 어, 고객님들에게 할인을 해서 원가 정리를 할까라고 이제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아무래도 제네시스가 최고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이 제네시스를 할인해서 드리면 여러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특집 제이 탄 제네시스 비에이치 편입니다. 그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이제 차량들은 이전에 한 번씩 했던 차량들이에요. 아, 뭐 안 한 것도 있지만 예, 했던 차량들 링크 띄워 드릴 테니까요. 좀 더 세심한 부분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링크 타셔서 가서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차량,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강점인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좋은 차량. 이천팔 년식에 십오만 키로, 거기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오백육십인가? 예, 알려드렸을 거예요. 그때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오백사십만 원에 네, 이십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백육십도 저렴한 건데 오백사십이라는 네, 더 이십만 원 할인된 금액은 어디서도 진짜 만나보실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인지해 주시고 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바로 외판 보여주세요. 보시죠. 네, 지금 내부 이제 보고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옵션은 이렇게 다양하진 않아요. 예, 제네시스치고는 옵션 좀 빠져 있는데, 예, 메리트 있는 거는 키로수, 키로수가 장점인 차량이다라고 한번, 예, 강조 한번 드리고, 예, 볼게요. 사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는 양쪽에 다 들어가요. 근데 요거 제네시스는 항상 고질적인 부분이 열선 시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트. 네, 현재 안 꺼지고 유지되어 있죠. 요거는 이상 없다라는 설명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씨엠 룸밀러 플러스 블랙박스, 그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 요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네, 우드 핸들, 그다음 가죽. 가죽 봤을 때는 예, 사용감이 많이 있어 보이진 않아요. 깨끗하고요. 그다음 창문 창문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거기에 대형차기 때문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뒤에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뒤에 시트 보는데요. 뒤에 시트 너무 깨끗한데요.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주름이나 이런 것도 많이 없어요. 그냥 깨끗한 빳빳한 가죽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 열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멀티미디어 리모컨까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엉덩이 따끈따끈하게 다닐 수 있다, 이런 장점 말씀드리고 송풍구까지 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 차량 예, 여기까지 보시고 두 번째 차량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의 컨셉은 이제 옵션이에요. 예, 키로수는 이제 비교적 좀 있지만 예, 옵션이 괜찮은 차량이고요. 어, 요 차량 이천팔 년 최초 등록된 비에이치 삼백삼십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천팔 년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키로수는 좀 많게 느껴지실 수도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대신 옵션은 좋다. 그다음 사고 완전 무사고에 저번에 저희가 금액이 한 사백구십구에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 차량 예, 똑같이 이십만 원 할인해서 사백팔십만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예, 저렴해요. 이 지금 금액도 예, 봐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외판 보여주세요. 네, 외판 잘 보셨죠? 이 차량은 어, 타이어에 좀 강점을 띠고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타이어도 굉장히 좋은 편이다, 많이 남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옵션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요 디아이에스가 들어가 있는 차이기 때문에 이제 화면 자체가 팔 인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디아이에스 들어가는 차량이고 또 전방 카메라가 또 같이 들어가는데요. 좀 아쉬운 거는 화면이 좀 흐려요. 네, 요 부분. 근데 거의 안 쓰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그냥 있는 차다라고만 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예, 안 꺼지고 장, 작동 잘 제-, 되거든요. 그래서 뭐 요것도 문제 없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창문 또 확인해 봤을 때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괜찮고요. 그리고 아, 후방 카메라 안 봤네요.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좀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 앞쪽에서 할 건데요. 뭐 전반적으로 다 깨끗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것도 중요해요. 이 렉시콘 사운드. 예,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디아이에스가 들어가면은 렉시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요것도 중요하고, 썬루프까지 요 차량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아이에스의 썬루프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뭐 거의 다 들어갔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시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는 음, 그래도 전 차보다는 좀 더 화려, 사용감은 좀 있어요. 왜냐면은 키로수가 또 다르기 때문에 예, 사용감 좀 있지만 그래도 가죽 상태는 괜찮습니다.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뭐 요런 거는 오염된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아, 여기 컵홀더가 있네요. 예, 그게 없네, 이열 열선이. 그래서 필요하시다 하시면 싸제로도 예, 넣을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요 차량 마무리하고 세 번째 차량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세 번째 할인 차량 바로 옆에 보이시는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입니다. 이 차량은 옵션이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헤드램프도 지금 에이치아이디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차는 옵션이 강점인 차량이라는 거 한번 강조 드리고, 예, 간단하게 스펙 설명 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지금 삼삼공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에 이천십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일 년 모델입니다. 거기에 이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사고는 없어요. 그래서 연식은 좋은데 키로수가 좀 많다는 게, 어, 좀 꺼려질 수도 있지만 대신에 옵션이 많고 금액이 저렴합니다. 이 차량은 지금 저희가 뭐 광고한 적은 없어요. 예, 영상 촬영한 적은 없는데 처음 들고 나오는 차량입니다. 바로 그냥 원가로 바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오십만 원에 요 이천십 년에 이십오만 원에 옵션 많은 브이아이피 팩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영상 예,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 차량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자, 지금 이제 옵션 보러 들어왔는데요. 어, 앞에 보시면은 이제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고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 작동 잘 되고요. 또 옵션 요 정도는 어, 괜찮다. 저는 통풍 시트 있는 게 어디냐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예, 요 부분 한번 어필해 보고요. 앞에 보시면은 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드 들어가 있고, 어, 키로수 대비해서 여기 핸들의 가죽은 괜찮네요. 예, 요 정도면은 많이 그렇게 많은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는 정도고, 아쉬운 거는 전방 카메라가 있는데 전방 카메라가 지금 먹통이에요. 근데 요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전방 카메라는 그냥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버튼 끄는 게 있거든요. 그냥 끄면은 아예 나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끄고 다니세요. <laughs> 버튼 그냥 끄고 다니세요. 아셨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카메라 같은 경우는 네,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네, 요거는 이상 없다. 그리고 저는 요, 요 옵션 차선 이탈 방지가 지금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여기 어, 지금 엘디더블유에스인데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엘디더블유에스 차선 이탈 있죠? 네, 저걸 키, 키시면은 저 버튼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경고 시스템 잘 활용하시면 되고, 다음 밑에 보시면은 이제 전자 파킹, 예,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어, 이게 화면이 잘, 어, 그런데, 예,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또 메모리 시트와, 예, 커튼, 예, 리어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커튼도 지금 정상 작동 잘 됩니다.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창문, 창문 괜찮고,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뭐 디아이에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간다는 거, 예, 참고해 주시고요. 뒤에 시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이 차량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뒤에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 열 시트, 예, 확인해 볼 건데요. 저는 시트보다 요게 먼저 눈에 띄는데요. 네, 후석 모니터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와, 이게 옵션가가 얼마일지 싶은데, 예, 굉장히 비싼 지금 신차가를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예, 시트도 지금 뒤에 시트는 연식 좋지만 어, 키로수가 좀 있잖아요. 키로수 대비해서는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엄청 좋아요. 예, 큰 사용감은 없습니다. 아, 네, 보시면은 어, 뭐가 이렇게 많네요. 예, 이어 열선 시트 있고, 그 다음에 뭐 전동 시트, 워크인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리어 커튼, 리어 커튼까지 뒤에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요 정도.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리모컨 들어가 있다라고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예, 수납 공간, 오, 리모컨까지 있습니다. 리모컨 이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요 차량 지금 연식 좋고, 예, 옵션 좋고 저렴하고, 네, 키로수가 좀 있는, 네, 저는 어, 기준이 뭐냐에 따라서 조금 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이 차량은 키로수보다 이제 연식과 옵션에 중점을 맞춘 차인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네 번째 차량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네 번째 차량, 예, 유일한 이번 시리즈의 유일한 검은색 바디입니다. 이 차량인데 지금 어, 외부에 있다 들어와 가지고 조금 지저분해요. 예, 눈도 오고 막 비도 오고 막 했어가지고 요거는 저희가 싹 세차해서 드릴 거니까요. 네, 걱정 마시고요. 요 차량은 촬영했던 차니까요. 링크 타서 가, 사고 가셔서 깨끗했을 때 촬영을 했거든요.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이천팔 년에 예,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얘는 지금 여기 조수석 앞에 뒤에 도어 단순교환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차량 금액은 오백구십이었는데 오백육십만 원에 예, 여러분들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뭐 외판에 보는 게 큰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검은색 바디에 한번 그런 형체 한번 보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외판 보셨는데요. 네, 세차해서 드릴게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요 옵션 보겠습니다. 요 차 역시도 디아이에스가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팔 인치 내비, 그다음 열선 시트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 잘 되고요. 그럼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요 차는 디아이에스 플러스 전방 카메라예요. 요거, 요 차는 프라임팩이거든요. 럭셔리 프라임팩. 그래서 전방 카메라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음, 보시면은, 예, 아, 요 차도 지금, 예, 전방 카메라가 상태 별로 안 좋죠. 근데 제네시스가 지금 거의 전방 카메라가 요래요. 세월이 좀 지나면은 이렇게 다 뿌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사용 안 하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네, 똑같아요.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가죽 상태는 핸들 가죽은 크게 문제 없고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 리어 커튼 이 차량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창문 이상 없고 오토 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제가 어, 프라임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프라임팩은 여기 보시면은 전자 파킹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전자 오토 파킹이 기본으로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차량 뒤쪽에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뒤에 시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비교적 좀 사용감은 좀 있네요. 여기에 가운데 보시면은 어, 좀 갈라짐 현상이 좀 보이긴 해요. 찢어진 건 아닌데 좀 갈라짐이 있다. 근데 이제 가운데만 그렇고 나머지 좌석에는 문제 없습니다. 찢어지거나 뭐 갈라짐이나 해진 부분은 없다라고 네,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열 열선은 없네요. 네, 그냥 멀티미디어 리모컨만 들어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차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차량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차량은요, 네, 삼팔공입니다. 네, 삼천팔백 씨씨고요. 네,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이천구 년 최초 등록됐고 모델은 십 년 모델일 거예요. 그리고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 없고 완전 무사고고요. 이 차량 금액이 어, 요 금액, 예, 요 금액에 여러분들께 지금 원가로 해가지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지금 해본 적이 없어요. 영상 촬영한 적이 없는데 그냥 갖고 오자마자 그냥 시리즈로 할 때 그냥 바로 판매를 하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요. 차량 상태도 제가 주행을 해봤는데 너무 좋고요. 뭐 하부에서 잡음이나 이런 뭐 링크나 삐그덕 소리 전혀 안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셔서 주행도 한번 해보시고 예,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요 금액, 보여드린 금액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외판 보여주시죠. 자, 외판 보셨죠? 외판 깨끗해요. 예, 큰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 볼 건데요. 좀 아쉬운 게 삼팔공 뭐 로얄이나 이렇게 갔으면은 조금 더 이제 옵션이 다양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왜냐면은 바로 딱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칠 인치 내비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정품 내비긴 내비인데 칠 인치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 그 말은 이제 디아이에스가 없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디아이에스는 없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고, 아쉽게 통풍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삼팔공인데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히터 굉장히 잘 나오고, 요거는 있네요. 그래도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는 요 차 들어가 있고, 썬루프, 썬루프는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해 봤을 때 작동 정상 작동 잘 되고요. 핸들은 뭐 당연히 똑같겠죠? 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근데 얘는 웃기네. 이 메모리 시트가 안 들어가 있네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옵션보다는 저는 승차감 쪽으로 만약에 좀 생각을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주행해 봤을 때 확실히 삼삼공보다는 좀 더 힘도 있고 묵직한 느낌은 있거든요. 그래서 승차감을 좀 위주로 보신다 하시면은 뭐 앞차들도 괜찮지만 요것도 지금 가격 대비해서 사고 없고 키로수 괜찮고 삼팔공이고 하기 때문에 요 부분을 조금 어필을 해 보면 어떨까 싶은 마음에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 계속해서 뭐 창문이나 이런 모터류들 보시-, 봤을 때는 큰 문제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깨끗해요. 엔진 소리도 좋고 지금 떨림도 없고, 이 정도면은 차 컨디션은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와, 뭐 뒤에는 그냥 새 건데요. 거의 뭐 큰 흠집이나 뭐 이렇게 흠 잡을 게, 예, 없어요. 너무 지금 가죽 컨디션은 뒤에는 좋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네, 이 열 열선 들어가 있네요. 보시면은 예, 작동 잘 되고 멀티미디어 리모컨, 리모컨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어, 이 열 열선은 그래도, 예, 있는 건 다행이네요. 그래서 저는 차가 깨끗한 거는 요 차가 지금 다섯 대 중에서는 제일 깨끗한 것 같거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뭐 깨끗함을, 예, 추구하시고 승차감을 추구하시는 분들 요 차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 번째 특집 제네시스 비에이치로 한번 꾸려봤는데요. 어, 마음에 드셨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는 어쨌든 최대한 고객님들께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차를 판매를 하기 위해 뭐 이렇게 취지로 촬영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 다섯 대 중에서 몇 번 차량 받습니다. 골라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고요. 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이 차량들 이제 뭐 저희가 미리 영상을 찍어 놓은 것도 있고 아니면 새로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 미리 찍어 놓은 차들은 궁금하시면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타고 가셔서 봐주시면 되고, 뭐 안 찍은 게 궁금하다 그러면은 전화 주세요. 네, 도와드릴게요, 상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탄도 있습니다, 여러분. 삼 탄 뭔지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